네, 안녕하세요. 레오TV의 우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가격대가 저렴한 곳에 왔습니다. 오사이 초밥인데요. 건대에 위치해 있고 디너가 24,000원입니다. 이날 디너 2부로 왔고요. 저는 되게 추운 날에 갔는데 손님들 되게 가득가득하고 되게 핫한 곳이었어요. 지금도 아마 조금 예약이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가성비가 좋기로 요즘 유명하게 떠오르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에 사시미를 주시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좌측부터 이제 메카, 황새치, 그리고 눈다랑어, 연어, 그리고 위에 저 무조림을 주시는데 저 무조림 되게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뭐 황새치 같은 경우에는 뱃살이 아니면은 사실 조금 애매한 맛인데 뭐 그럭저럭 가격 생각하면서 먹으면 <laughs> 예, 뭐 괜찮죠. 저는 이제 콜키지를 했어요. 콜키지 10,000원인가 였던 걸로 기억하고 요거 후도 야마이 이치도히 이래 요건데 요거는 좀 드라이 하면서 좀 무난하게 먹기 좋은 술이고 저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온도감 있게 먹어도 좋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바로 스시가 시작이 되는데, 자, 일단은 좀 확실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뭐 네타 퀄리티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사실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샤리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단맛이 좀 적었고 좀 약간 간이 살짝 있는 느낌? 근데 또 그렇게 세진 않아가지고 무난무난하게 먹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온도감은 되게 처음에는 좋았어요. 따뜻따뜻하고. 근데 뒤로 갈수록 온도감이 좀 아쉽긴 했는데 일단은 샤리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뭐 밥 상태라든지 이런 거 전체적으로 따져봤을 때 맛도 난 너무 안 달아서 일단 좋았어요. 되게 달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되게 좋았어요. 방금 전에 방어 나온 거는 그 가마살이거든요. 네, 다 가마살을 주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괜찮았고 숙성도도 좋고. 근데 연어는 조금 얇더라. 연어 같은 건 조금 더 두껍게 주셔도 좋지 않나. 그렇게 비싼 재료가 아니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아쉬웠던 게 있고, 이게 또 이렇게 계속 따지면은 가격 생각하면은 참 할 말 없는 건데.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황새치를 구워서 이게 주시더라고요. 양념에 살짝 묻혀가지고 구워주셨는데 저는 약간 여기 간장이 그렇게 뭐 짜거나 그런 스타일 아니라서 좀 맛을 더해서 먹었고, 타코와사비 이거 나올 때 이제 옆에 아마 오너 셰프님이신 것 같아요. 안경 끼신 그 셰프님이 되게 뭐라고 해야 돼? 설명을 되게 잘해주세요. 잘해준다는 게 뭐냐면은 이제 그 가격대가 아무래도 좀 상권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학생분들도 많이 오실 것 같고 학생분들은 일반 분들 좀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젊은 분들. 이제 많이 안 겪어보신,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경험이 좀 적은 분들이 좀 오실 건데 설명을 되게 디테일하게 좀 잘해주세요. 되게 약간 어떻게 보면 좀 투머치 할 수도 있는데 되게 열심히 잘해주시는 편. 그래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좀 그런 요소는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구성도 지금 보면은 아브리한 거, 그리고 뭐 타코와사비도 그렇고, 그리고 좀 가지 구운 거 저런 거, 요런 거 좀 같이 껴서 주시는 게 아무래도 그 이제 무난무난하게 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아닌가 해서 좀 그렇게 타겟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제 그 안경 쓰신 셰프님 말고 그 스시 지어주신 분 계신데, 그 약간 아무래도 연배가 조금 저보다 훨씬 위에 이제 선배님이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냥 누가 봐도 그렇게 보이실 건데, 이 셰프님이 너무 되게 나긋나긋하시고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저 되게 기분 좋게 먹었거든요. 그리고 스시도 되게 잘 지세요. 되게 잘 지어주시고, 아, 그 움직임도 되게 뭐라고 해야 돼? 참, 되게 막 부산하지 않게, 노련하게, 되게 숙련도 있는 손짓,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앞에서 먹고 있는데 되게 편안했습니다. 공간이 좀 협소한 편이기는 해요. 그 이제 좌석 간격이라던가 이런 게 좀 여유 있게 되어 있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일단은 뭐 아늑한 느낌은 나서 되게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그 여기가 11명? 10분 정도였는데 이날 셰프님 혼자서 쥐어주셨거든요. 그래도 되게 그 뭐 너무 끊기는 거 없이 잘 주셨고, 괜찮았어요. 저 이 가격대 스시야 사실 처음 와보는데 오마카세 뭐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저 방금 전에 나온 거 스시 앵콜인데 전 도미가 이날 제일 맛있어서 도미를 하나 추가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디저트 주신 거는 방울토마토 초절임한 건데 뭐 이렇게 주셨어요. 뭐 자세한 다른 거 네타 얘기할 거는 사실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고, 뭐 고등어도 참깨 좀 살짝 올려가지고 무난하게 좀 먹게 그렇게 주셨고, 저는 이제 뭐 더 추가한 게 없었는데 옆에 손님은 뭐 다른 거 고등어 맛있다고 고등어도 추가 주문하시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더 드시더라고요. 아무튼 가격대가 일단은 접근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건대 근처 사시는 분들, 그리고 학생분들 한번 오마카세 겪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4,000원 나쁘지 않죠. 그리고 소주 같은 것도 판매하고 일반 맥주 같은 것도 판매를 하니까 저녁에 간단하게 뭐 이렇게 맥주 한잔 하시면서 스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예약이 많이 빡센지 어떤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제가 할 때는 이렇게 한두 좌석은 조금씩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전에 갔었는데 괜찮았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 접객 부분이 너무 좋아서 일단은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네, 좋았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 한 번쯤 가보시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가격 생각하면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 <laughs> 이 가격대에서 충분히 괜찮다라고, 그리고 좀 고민한 부분이 많이 보였고 최대한 잘 주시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